이성에 대한 환상이 깨질 때 남자가 사소한 일에 삐져서 침묵할 때가 오십오 점 오 퍼센트, 행인과의 시비에 모른 척이 사십팔 점 칠 퍼센트. 이거는 근데 어, 또 블라인드에 올라온 글인데요. 더러움 주의라고 일단 제목에 경고문이 있습니다. 방귀 때문에 헤어진 사람들도 있나요? 라는 글이에요. 어떤 공무원분께서 올려주신 글이고, 저는 여자입니다. 방귀쟁이 뿡뿡이인데 그렇다고 밖에서 막 끼는 게 아니라 home sweet home 집에서만 낍니다. 냄새는 안 나는데 소리는 우렁차요. 모닝똥이 있듯 전 모닝 방귀로 시작합니다. 가족 분위기가 자유롭게 뿡뿡해서 편하게 지냈는데 남친은 본인 입으로 비위가 약하다고 합니다. 제가 남긴 밥도 못 먹고 방귀 소리도 싫대요. 방귀 이야기만 해도 속이 울렁거린다는데 제 입장에선 충격적입니다. 아직 한 달 정도로 얼마 안 만나서 방구틀 사이는 아니더라도 이거 계속 가는 게 가능한가요? 라는 글이었어요. 아, 이거는 그냥 맞는 사람들끼리 만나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아, 굳이 안 들어도 되는 판도라의 상자를 제가 열어드려야 되나 말아야 되나 싶은 게 있는데, 좀 참으시지라고 하잖아요. 근데 이게 보통 털털한 여성분들은 못 참는 경우가 많습니다. 그러니까 만약에 못 참는 여성분이나 남성분인데 이제 상대가 비위상한다고 하면은 기분 나빠하는 이것만 생각하지 마시고, 사실 팩트로만 따지면요, 방구는 사람이랑 같이 있을 때 끼는 것 자체가 아닙니다. 이거는 뭐 매너고 나발이고 떠나서 이거는 인간의 기본 됨됨이가 안 된 거예요, 사실은. <laughs> 그러니까 제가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이 사실을 모르는 상태로는 남들하고 있을 때 이제 친하다고 방구를 낄 수도 있는데, 제 말씀을 들으면 이제 안 끼게 되실 거예요. 뭐냐면은 예를 들어서 뭐 우리가 그 남들한테 혐오감을 주는 것 중에 또 냄새가 있고 소리가 있잖아요. 근데 이제 냄새랑 소리는 넓게 퍼진다는 점에서, 같은 공간에 있는 사람들이 인지할 수 있다는 점에서, 어떤 감각 같은 걸로 인지한다는 점에서는 조금 공통점이 있는데, 중요한 건 그거예요. 그게 퍼지는 원리 자체가 다릅니다. 그러니까 소리는요, 어떤 그 진동을 통해 가지고 전달이 되는 거예요, 소리는. 그래서 이제 귀로 들어오는 겁니다. 근데 냄새는 그 냄새 분자 그 자체의 확산이 전달이 되는 거예요. <laughs> 그래가지고 그냥 누가 이제 방구를 끼는 소리를 듣는다고 해서 내 귀가 더러워지는 건 아니거든요. 근데 방귀 냄새, 똥 냄새를 맡는다는 거는 실제로 누군가의 그 항문에서 나온 분자가 내 코로 실제로 들어왔다는 것을 의미합니다. <laughs> 그래가지고 옛날에 어떤 진짜 바보 같은 사람이 이런 얘기한 적이 있어요. 뭐 숨 쉴 때 입으로 숨 쉬면은 똥 냄새 안 난다고 막 이런 얘기를 하는 사람들이 <laughs> 있었거든요. 근데 입으로 <laughs> 똥이 있는 데서 입으로 숨을 쉬는 거는 이 그 분자를 입으로 마신다는 거랑 사실은 이게 마찬가지인 거. 그래서 진짜 존나 더럽긴 하다, 이 얘기 자체.
그래가지고 만약에 여러분들이 그 <laughs> 앞으로 여러분들 앞에서 이상한 뭐 정말 불쾌한 냄새 같은 거를 풍기는 사람들이 있다면은 이 얘기를 꼭 좀 해주세요. 네가 어떤 화장실 같은 데 들어가서 소리를 내는 거는 내가 이해하겠다. 소리는 나한테 직접적인 어떤 더러움이 묻는 것이 아니니까 내가 이해하겠지만 냄새는 다르다. 우리 냄새는 솔직히 선을 넘은 거다. 이거는 <laughs> 내 몸에 그게 닿는다. 어, 그 분자들이. 그래가지고 이런 얘기를 해서 그 사람을 좀 설득해보는 게 어떨까. <laughs> 알고 싶지 않았는데 정말 고품격 토크 방송이네요. 그럼 기본적으로 다들 본인 똥은 한 번씩 먹어본 거네. 아무튼 아 근데 이런 거 다 따지고 따지다 보면은 할 수 있는 게 세상에 아무것도 없어요. 근데 만약에 냄새는 하나도 안 나는데 소리가 무슨 천둥 치듯이 매일 나면 어떻게 하나요? 아니, 소리까지는 이해해줘야지. 소리야, 그럼 소리 때문에 그러면은 집도 이제 넓은 집에 사는 것도 아닌데 뭐 밖에 나가가지고 뭐 다른 층 가가지고 방구를 끼고 올 수는 없잖아요, 사실상. 그래서 댓글을 한번 일단 보도록 할게요. 나도 방구 좀 텄으면 좋겠다. 맨날 화물차 지나갈 때만 맞춰서 끼. 아, 화물차 지나갈 때라고 하는 거 보니까 약간 그 운전할 때를 얘기하는 건가 보네요. 아, 근데 저는 이제 차 안에서 방구 끼는 것도 조금 선 많이 넘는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, 아, 이게 막 그런 새끼들이 있어요. 그러니까 뭐 어쩔 수 없이 뭐 고속도로 한가운데라서 너무 못 참겠어서 이제 낄 수 있다 쳐. 그러면 이제 양해를 구해야 되잖아, 같이 탄 사람한테. 가끔가다 그런 새끼들이 있습니다. 나랑 얘랑 단 둘밖에 없어, 차 안에. 근데 꼈어, 분명히. 냄새가 나. 근데 아무 말도 안 하는 거야. 정말 아무 말도 없이 시치미를 뚝 떼고 있는 거야. 이 새끼는 뭐야, 씨. 그럼 내가 꼈다는 거야? <laughs> 아이, 씨, 이런 양심 없는 새끼들이 가끔씩 있어. 그냥 아 미안해, 나 지금 배가 너무 아프다면서 창문을 내리든지 뭐 어떻게 해가지고 뭐 이걸 해결할 생각을 해야 되는데 껴놓고 모르쇠로 일관하는 새끼들이 있어. 저는 이런 새끼들은 약간 조금 소시오패스의 영역에 이제 발을 걸쳐놓은 새끼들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그래가지고 이분도 뭐 화물차 지나갈 때만 맞춰서 낀다고 하는데, 아이 그냥 얘기를 하세요. 상대방 입장에서는 소리가 안 나는데 냄새만 나면 더 빡친다니까. 이게 아니 씨발 이거 뭐 어쩌자는 거지 나한테? <laughs> 약간 어, 좀 역겹네요. 아무리 편한 사이라고 해도 타인 앞에서 방귀를 뀌는 건 예의가 아니죠. 가스라이팅 하면 될 듯. 방귀도 가스니까. <laughs> 엉덩이 살 좀 빼면 소리 안 남. 혹시 코에 이상이 있는지 검사해보세요. 외람된 댓글 있지만 내 스타일이다. 난 더 세게 사귈 수 있는데. 그런 사람도 있는 거지. 난 여친이 밥 남기면 내가 먹고 방구 끼면 귀여움. 이런 사람도 있는 거지. 맞아요. 이런 사람도 있고 저런 사람도 있는 거니까 그냥 맞는 사람들끼리 만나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. 결혼하고도 방귀 안 트는 부부도 종종 있다던데 삶이 불행할 듯. 그냥 맞는 사람 만나든가 지금 남친과 합의점을 찾든가. 혹시나 해서 블라의 방귀글 다 찾아봤는데 생각보다 안 튼 부부가 많아서 놀랐습니다. 내 삶이 불행할 것 같아서 걱정입니다. 솔직히 확겜. 냄새 안 나면 괜춘. 방귀 속으로 삼키고 화장실에서 끼고 그래도 안 죽더라. 나 그렇게 사 년 동안 지켜옴. 방귀 무리해서 참으면 대장에 병 생길 수 있어. 더러워. 근데 방구 얘기만 해도 속이 울렁거리는 사람도 신체적 정신적으로 정상 아닌 거 아님? 아 근데 비위 약한 사람들은 많아요. 저 정도로.
남긴 밥 못 먹어준다고 비위 약하다는 게 더 충격이네. 남긴 밥 먹는다는 생각만 해도 역하구만. 남의 숟가락이 내 그릇에 들어오는 것도 싫음. 그리고 뭐 이런 사람도 있네요. 방구 가지고 왜 난리야. 제때 안 끼우면 병나라는 분도 계신데 여기에 좋아요가 여덟 개 달려있고. 그래서 정말 그냥 어느 정도 선이 맞는 사람들끼리 만나는 게 맞기는 맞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설문조사를 하나 갖고 와봤는데, 연인과 함께 있을 때 생리현상은 이라는 설문에서, 연인과 방귀 트림을 트고 지내는데 걸리는 연애기간은 이라는 설문에서 평균 약 일 년이라고 합니다. 그리고 생리현상을 참는다라는 응답에서 남자는 오십칠 점 일 퍼센트가 참는다고요. 여자는 육십팔 점 구 퍼센트가 참는답니다. 근데 개인적으로 비위 약하면 빡센 알바 같은 거 보내는 거 추천. 거기서 아재들이랑 구르면 고쳐져요. 맞아. 저도 비위가 이제 센 편은 아니었는데 제가 비위가 조금 괜찮아졌던 게 스무 살 때 호프집 알바하면서 화장실 청소도 하고, 화장실 가면은 일단 무조건 하루에 한 명씩 변기나 소변기에다가 토해놓는 새끼들이 있어요. 그리고 가끔 가다가 이제 테이블에다가 토하는 미친 새끼들도 있고, 그런 일들 때문에 저는 좀 고쳐졌던 것 같고요. 연인 앞에서 생리현상을 참는 이유는 이라는 설문에서는 상대를 배려하는 기본 매너가 삼십칠 점 일 퍼센트, 그리고 함께 있는 동안 분위기를 깨고 싶지 않아서가 이십삼 점 팔 퍼센트, 그리고 신비감 유지가 십육 점 육 퍼센트라는 설문이 나왔고요. 그리고 연인 앞에서 생리현상을 참지 않는 이유는 이라는 설문에서는 사랑한다면 생리현상도 포용해줘야 한다가 삼십사 점 이 퍼센트, 그리고 평생 방귀 트림을 숨길 수 없기 때문에가 이십일 점 칠 퍼센트, 그리고 친밀감 형성이 십오 점 육 퍼센트라고 합니다. 연인 앞에서 처음 방귀 낀 후에 하는 행동은 이라는 설문에서는 시치미 뚝 모른 척 행동이 남자가 일 위, 여자도 시치미 뚝 모른 척 행동이 일 위, 그리고 남자는 어차피 낀 김에 앞으로 연인 간 생리현상 자유선언. <laughs> 그리고 삼 등이 조용히 창문을 열어 환기. 그리고 여자는 일단 사과부터 해요, 남자한테. <laughs> 그리고 여자는 앞으로 생리현상 자유선언 이런 거 없습니다. 그냥 조용히 창문을 열어서 환기만 시킨다. 그리고 연인과 데이트 중 생리현상을 해결한 장소는 이라는 설문에서는 해결 장소를 화장실이 삼십 점 이 퍼센트, 그리고 길거리가 이십칠 점 일 퍼센트, 무조건 참는다가 이십 퍼센트. 그리고 이성에 대한 환상이 깨질 때라는 설문에서 고약한 그녀의 체취가 확실히 남자들 와 오십삼 점 구 퍼센트. 아, 그런 게 좀 있지. 어쩔 수 없긴 해. 아, 그러니까 약간 그런 게 있어요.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에는 과거에 막 그런 경험이 어느 정도 있다 보니까 그냥 되게 좋아하던 여친이었는데 어떤 별것도 아닌 걸로 정내미가 떨어지는 경우들이 있잖아요. 저는 그런 경우가 상당히 좀 있었던 편이라 저희 와이프랑 살면서 저는 이제 저 자신을 너무 과신하지 않는다고 했잖아요. 그래가지고 과거에 어떤 이성이 냄새 같은 거를 풍겨서 정내미가 떨어진 적이 저도 당연히 있거든요. 되게 좋아했던 친구였는데 냄새 같은 것 때문에 갑자기 확 정내미 떨어지고 막 이런 것들이 있었어가지고 저희 와이프랑 살면서도 뭔가 냄새가 날 만한 상황이 있다 하면은, 예를 들어 우리 와이프가 화장실을 쓰고 나왔다 하면은 일부러 거기를 안 가요. 그러니까 이게 더러워서 안 간다기보다는 상대가 나한테 자신에 대한 환상을 지켜주려는 것도 있지만 저도 저는 솔직히 와이프의 체취를 맡는다고 해가지고 정이 안 떨어질 것 같긴 한데 혹시나 혹시나 하는 생각 때문에, 근데 꼭 가야 된다면 가겠지만 꼭 화장실이 하나밖에 없고 내가 꼭 이거를 써야 되고 지금 배가 아파서 미치겠다는 생각이면 이제 가겠지만 굳이 그러니까 약간 판도라의 상자를 안 여는 느낌이라는 거지. <laughs> 굳이 뭔가 그 어떤 그런 게 정말 인간적인 체취가 날 것 같은 상황에서는 약간 숨을 그냥 안 쉰다든가 아니면 거기를 내가 직접 들어가지 않는다든가 약간 이런 걸 하는 거죠. 그러면 실제로 여기 조사에서 남자들은 그만큼 뭐 체취나 이런 것들이 이제 예민하다고 하기 때문에, 그리고 뭐 트림, 가스 등 생리현상, 그리고 삼 등이 무심코 튀어나온 욕설이 사십육 퍼센트, 그리고 맨 얼굴은 완전 딴판일 때가 삼십사 퍼센트, 그리고 볼록 뱃살, 왕팔뚝이 이십오 점 사 퍼센트. 여자의 경우에는 이성에 대한 환상이 깨질 때 남자가 사소한 일에 삐져서 침묵할 때가 오십오 점 오 퍼센트, 행인과의 시비에 모른 척이 사십팔 점 칠 퍼센트. 이거는 근데 어린 여자들이 설문을 했나 보다. 이게 social dating의 이슈에서 했다 보니까 되게 철없는 어린 여성분들이 많이 답을 한 것 같네요. 오히려 행인과의 시비에서 그걸 안 참고 버럭버럭하는 남자를 오히려 극혐하는 여자가 똑똑한 여자죠. 누가 시비를 걸면은 참고 지나가는 게 정말 멋진 남자고 어른스러운 남자인 건데, 이거는 굉장히 철없는 나이의 여성들을 대상으로 그 설문을 진행한 것 같아요. 그래서 본문으로 오면은 이거는 사실 답은 없어요. 그냥 이거를 서로 조율을 일단 해보고 조율이 도저히 안 된다면은 이건 생리적인 문제를 평생 안 하고 살 수도 없는 거고, 근데 어떤 비위에 대한 것들은 조금 맞는 사람들끼리 만나는 게 맞는 것 같기는 해요. 이거를 언제까지 서로에 대한, 예를 들어서 나는 닭발을 너무 좋아하는 사람인데 상대는 닭발을 쳐다보지도 못해. 닭발이 실제로 너무 무서워서 못 쳐다본다는 여성분들도 있더라고요. <laughs> 무섭게 생겼대 닭발이. <laughs> 그래가지고 이런 부분들 하나하나 디테일하게 따져보고 서로 간에 어떤 합의를 한 상태로 결혼을 할 때는 결혼을 하는 게 나쁘지 않아 보인다라는 게 결론입니다.